안녕하세요. 위우피우의 위우입니다. 오늘은 화장실 좀비 공격이란 게임을 해볼 거고요. 이 게임이 제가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일단은 권총, 이런 권총이 있었나? 자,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자, 권총으로 이제 뭘 하는 것 같은데요. 일단 한번 가볼게요. 뭐야 이거? 스키비디 토일렛. 여기 플레이라고 적혀있는 거구만. 노세유. 친구 한 명, 세 명인. 저기 있다. 저기 이거다. 이 위험 표시 있는 거. 아, 웨이브가 따로 있구나. 오케이. 저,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파도 4 웨이브 4인가 봐요. 이제 느낌표 뜨는 게 이제 그거란 뜻이에요. 오, 나왔다. 아, 오케이. 이것도 왜 맞추기 쉽구만. 뭐야 얘. 오케이. 아, 뭐야. 아. 야, 친구야, 조심해. 뭐야 이거. 뭐야. 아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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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아프다고. 아파요. 아파. 아프다고. 다 해치웠나? 아니야, 아직 2명 남았어. 아이고, 어떻게 오케이, 회복 중이다. 회복 중, 다행이야. 같은 편도 쓸 수 있나? 이렇게 조준. 아, 뭐야, 뭐야, 이거, 이씨, 뭐야. 와이씨, 깜짝이야. 역시 못 쓰는구만. 마지막 한 명 어디 갔어? 따따따따따따따.
에, 마지막 한 명이 왜 이렇게 안 나와? 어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오케이, nice, nice. 정확해, nice. 오케이, 웨이브 이겼다. 마지막은 내가 처치한 거 알지? 자, 57달러 있나? 파도 5 13명 있어. 13명 스키비디 toilet 저거. 저, 여기서 뛰어내려야 한단 말이야. 헛! 낙하산도 없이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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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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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, critical hit. 아, 여기 뒤에서 오는구나. 그러니까 내가 못 봤지. 뒤에서 갑자기 공격하네, 얘가. 으씨, 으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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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뭐야. 네, 오늘 이렇게 화장실, 방어 전쟁인가? 그거를 해봤고요. 예, 다음에도 뭘 할지 로블록스, 아니, 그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우, 정신없어. 그럼 안녕!